제이나 잡아요, 제이나 go.
나이스.
먹는다, 겐지.
시간이 불린다.
어라,
툭!
요?
실한데 잡았다, 잡았다. 켈타, 켈타, 켈타.
켈타.
잡았고, 용, 용.
나이스.
용 잡았고, 나지보.
알타 킬달에 눈 멀어가지고 나 잡으려다가 한타 참여 안 하네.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 잡았고, 아주 못하는 먹었어요.
어? 아.
잡았지.
내가 최대한 안 죽어야 경험치가.
켈타 솔킬.
오, 나이스.
제이나 잡아요, 제이나 go.
나이스. 맞다.
탑에 크롬이랑 라그?
제라툴 없어요. 라그가 왔네.
와, 긁어요.
Go.
아, 타이밍 좋았는데, 이거.
오, 불자, 흘렀다.
무조건 살아요.
오케이.
아, 나 죽겠다. 아, 씨, 평타가 저게. 고강도 이런 실력을 안 했어. 고강도 잘 못해. 아, 뒤져. 안 뒤지네, 이게.
오케이. 끝, 해까.
죽어라, 좀. 형님 앞에서.
고고.
아, 이게 왜 박혀? 얼탱이가 없네, 그냥. 그거 잘하셨어요.
고고고고.
위에 킬만 따면 돼.
땄다.
그래, 닉네임 미친놈.
나 고치쿨 은근 잘.
잡아야 돼.
잡아요, 잡아! 고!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와, 완벽해, 완벽해.
이러면은 깔짜야 돼요.
어, 리밍.
리밍 잡아요, 리밍 잡아요.
리밍 개꿀.
아, 뭐야?
와,
뭐야? 아, 두더기, 두더기, 두더기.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안 끌리게 조심.
잡았고.
아나, 아나. 저 물렸음. 상대 씹어먹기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무 아파요.
누더기, 점사, 누더기! 잡았고.
리밍쇼, 리밍쇼.
와, 리밍, 내만 죽으라 보내, 미친놈, 저거.
리밍, 리밍 변이.
<laughs>
리미, 리미, 리미!
리밍 변이 잡아야 돼.
됐고, 이겼다.
오.
뒤에, 물게요, 뒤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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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
아, 난 죽었다. 난 안 죽었다.
너 어디가, 어디가 임마.
미친년.
어디가 미친놈아.
난 안 죽었지롱.
어디가 미친놈아.
변이 없어요. 그냥 잡아야 돼요. 아, 이겼다.
됐고. 잡았고, 누더기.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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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어, 살았다.
제이나 순삭. 제이나 잡았어요.
라투 잡을게요. 아씨, 공간.
미친 거.
오케이.
아, 저 간대. 아, 무빙 쳤네.
바리안 잡았고.